오늘의 말씀 시편 백이십일 편 일에서 이 절 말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자신의 삶에 도움을 주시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경 창세기 일 장 일 절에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란 말씀은 없는 것을 있게 하셨고 무능한 것을 유능하게 하시고 무지한 것을 지혜롭게 하시고 무기력한 인생을 유기력한 인생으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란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에 어떤 무기력이 있습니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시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길이 보이지 않습니까? 답답하십니까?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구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길로 인도함을 받기를 소망하십시다. 오늘 우리는 바로 그 하나님을 기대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유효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은혜를 구할 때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의 손길을 베풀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여 여러분의 삶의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형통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